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디터 H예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아이패드 프로인데요. 뜯어볼까요? 십이 점 구 인치 일 테라바이트 모델을 준비했어요. 와우, 이렇게 뜯는 거 맞아? 언제 봐도 언박싱을 잘하죠? 여러분, <laughs> 올해 이천십팔 년 애플 제품의 하이라이트가 제 생각에는 아이패드 프로인 것 같아요. 음, 많이 기다리셨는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맥북 아니야?
오!
우와.
아이패드 프로 일 세대 이전 모델을 사셔서 여태까지 존버 열심히 버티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딱 아이패드 프로로 갈아타기 좋은 때가 됐습니다. 헉! 어, 영롱스. 아이패드 프로는 얘만 뜯으면 안 되죠. 두 개의 액세서리가 따라왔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스마트 키보드. 이번에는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예요. 왜냐면 앞뒤를 다 감싸는 형태가 됐거든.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이건? 한숨 쉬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노력하고! 아, 선물은 이렇게 시원하게 뜯어줘야죠. 오!
우와.
완전히 달라졌네.
아이패드 하나 더 온 줄.
어, 그니까 아이패드 하나 더 온 느낌이야. 묵직한 스마트 키보드. 자, 그리고 여러분, 대망의 그 아이. 아이패드 프로엔 뭐다?
애플 펜슬!
자, 뒷공무니를 이렇게 착.
오.
아, 나 오늘 좀 뭘 못 뜯는 것 같아. 이렇게 비닐이 있어요. 힌트가 있단 말이죠. 음. 와우! 아, 너무 예쁘죠? 헉, 너무 예뻐. 아름다운 언박싱을 해보았으니까 지금부터 간단하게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와 액세서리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난 역시 언박싱의 귀재야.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겉모습을 중심으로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아이패드는 좀 디자인 변화가 적었잖아요. 아이폰들이 막 팡팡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 홈버튼이 없어지는 동안 계속 비슷한 디자인을 유지해왔죠. 아이패드 에어에서 한번 빵 터트리고 나서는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거의 오 년을 가지고 왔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를 발표하면서 완전히 갈아엎었습니다. 보세요. 홈 버튼은 사라졌고요. 베젤을 한껏 밀어내서 디스플레이 영역을 가득 채웠습니다. 화면 위, 아래, 오른쪽, 왼쪽 구분이 어려울 만큼 미래적인 디자인이죠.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이전 세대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두고 보면은 완전히 다르죠. 옛날엔 그렇게 예뻐 보였던 아이패드 프로가 오징어처럼 보이니까 구형은 옆에다 놓고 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면을 볼까요? 이런 모서리는 되게 각진 디자인으로 바뀌었어요. 마치 옛날에 아이폰 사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그런 각진 디테일인데 어, 뭔가 익숙한 요소들을 몇 년 만에 다시 만났는데도 전반적으로 완성된 디자인 느낌을 보면 되게 낯설어요. 약간 맥북 같기도 하고 아이폰 사 같기도 하고 저는 이 낯선 게 되게 마음에 드네요. 왜냐면 나는 새로운 걸 좋아하니까. I like it. 전반적으로 군더더기랑 군더더기는 어마어마하게 걷어내고 시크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탈바꿈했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원래 이렇게 제품 측면에 있었던 똥똥똥 동그라미 세 개 보이시죠? 이 스마트 커넥터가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에서는 이 뒷면으로 이동을 했어요. 여기에 똥똥똥 이 스마트 커넥터 자석 부분으로 스마트 키보드와 딱 붙이면 페어링이 되는 구조죠. 한번 붙여볼게요. 딱 붙었다. 이렇게 스마트 커넥터가 붙으면은 자동으로 페어링까지 되는 구조입니다. 이 스마트 커넥터의 원리 자체는 아이프로 일 세대 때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곳곳에 동그랗고 작은 점들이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카메라 밑에도 하나. 이 작은 점들은 다 마이크인데요. 마이크가 다섯 개나 달려 있어서 아이패드 프로에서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스테레오 사운드를 담을 수 있습니다. 좋죠? 자, 그리고 측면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낯선 게 보이네요. 여기 이 까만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은 무선 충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가 뭘 붙여야겠어요?
펜슬!
그렇지. 아, 똑똑했어요. 여기다가 애플 펜슬 이렇게 딱 붙이면 붙, 붙음과 동시에 뭐요?
아. 오. 오? 와.
페어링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짱인데 이거?
애플 펜슬을 연결하시겠습니까?
오.
오! 이제 여기다가 보관까지 하면 되는 거지. 근데 이게 봐요. 그러니까 되게 쉽게 붙는데 생각보다 단단하게 붙어서 이렇게 흔든다고 해서 떨어지지 않아요.
다행이다. 아, 에디터 H 맨날 애플 펜슬 잃어버려가지고.
음, 하, 옛날 애플 펜슬만 해도 내가 이걸 쓰면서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던 게 항상 어딘가에 굴러가서 없어지는 거야. 솔직히 최근에도 한번 잃어버렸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세대 애플 펜슬은 이렇게 측면에 무선 충전과 페어링이 같이 되는 자석 거치대가 있기 때문에 좀 분실의 위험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애플 펜슬 자체도 조금 바뀐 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신형 애플 펜슬이고 이게 원래 일 세대 애플 펜슬인데요. 길이가 조금 더 짧아졌고 얘는 광택이 있는 재질인데 매트한 재질로 바뀌었죠. 그리고 조금 더 무게도 가벼워졌는데 이게 좀 더 어, 장난감 같고 아날로그 펜슬 같은 느낌이 더 있어요. 그리고 잡는 느낌도 매트한 재질이라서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애플 펜슬 앞쪽을 가볍게 탭하면 특정 기능에 접근할 수 있는 제스처 기능이 생겼거든요.
요게 좀 신기하긴 한데 이런 부분을 빼면 펜슬 자체의 기능은 일 세대와 이 세대 제품이 동일합니다. 필기감이 더 나아졌다거나 이런 부분은 없고요. 그냥 편의성과 기능이 좀 개선이 되었다. 그리고 여러분, 많은 분들이 염려하는 부분이 홈 버튼이 사라진 아이패드 프로를 쓰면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홈 버튼이 사라진 대신 페이스 아이디로 잠금 해제를 대신하게 됐잖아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쓰면서 이렇게 페이스 아이디를 인식할 때 폰을 거꾸로 들면 안 되거든? 봐, 안 돼. 근데 아이패드 프로는 이렇게 똑바로 들고 해도 되고 옆으로 들고 해도 되고 거꾸로 들고 해도 됩니다. 오, 이게 되게 잘 돼요. 뭔가 아이폰 텐 시리즈에 적용된 페이스 아이디랑은 얘가 학습한 내용이 다른 것 같아요. 아이패드 프로는 아이폰이랑은 이렇게 쓰는 각도나 거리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더 페이스 아이디를 인식하기 쉽게 잘 학습시켜 놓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잠깐 써봤지만 페이스 아이디 인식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손으로 베젤이 거의 없다 보니까 들다 보면 봐봐, 어느 게 위아래인지 지금 알 수 있겠어? 모르겠지. 그치? 이쪽이 카메라거든? 근데 자꾸 손으로 카메라를 가리는 일이 빈번하더라고요. 거꾸로 들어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손으로 카메라를 가리면 여기 알림이 뜹니다. 손 치우라고. 카메라가 가려졌습니다. 이렇게 알림이 뜨게 됩니다. 또 키보드가 완전히 바뀌었죠. 기존 스마트 키보드는 휴대성을 위해서 굉장히 여러 번 접힌 구조였거든요. 보세요, 여러분. 이게 기존의 스마트 키보드인데 이 스마트 키보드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쓰고 이걸 어떻게 각도를 만드는 건지 헷갈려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새로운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는 조금 더 직관적이에요. 이렇게 각도 일, 이렇게 각도 이. 각도를 좀 다르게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 단자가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바뀌었죠. 라이트닝이 계륵이 되어 쫓겨나는 게 아닌가 싶지만 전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미 맥북을 쓰고 있기 때문에 유에스비 C 액세서리가 아주 많거든요. 저는 환영합니다. C가 되는 게 다 좋아요. 이 단자로 아이패드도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외부 메모리도 받아올 수 있어요. 짠! 여러분, 이번에 새로 나온 에디터 H의 핫템 유에스비 C to 에스디. 뭐냐면 여기에 쓰고 있는 에스디 카드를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이대로 바로 꽂으면 돼요. 이걸 맥북에 꽂을 수도 있지만 오늘 나는 어디에 꽂아야겠어. 이렇게 에스디 카드를 연결하면 바로 아이패드 프로에서 촬영한 사진이나 다른 자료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로우 파일도 불러올 수 있고요. 이렇게 좋은 하드웨어가 새로 나와서 갖춰졌는데 이제는 이 기기 안에서 어떤 작업들이 가능할지를 상상해보게 만드는 게 바로 아이패드 프로의 매력이겠죠. 저는 이제 이걸로 에디터 M에게 사진 보정을 시켜볼 거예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아이패드 프로가 어떤 게 달라졌는지 쓱 한번 훑어봤습니다. 앞으로 준비할 리뷰에서는 실제로 어떤 앱을 써보니 좋았더라 하는 자세한 얘기를 준비해 볼게요. 여러분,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다들 풍족하고 신제품 쏟아지는 연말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